다음은 다시 회개하고 회개하며 모든 문을 닫고 적에 대한 모든 합법적 접근을 차단하는 것입니다. 그냥 꺼내서 아버지 발 앞에 두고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세요. 셋은 당신만의 개인적인 관계입니다. 이건, 큰 문제야. 내가 예수님이 너희를 몰랐다고 말씀하셨을 때, 그가 읽었을 때, 나는 세상에, 난 절대 그가 나에게 그런 말을 하지 않았으면 해. 나를 한 번도 몰랐다고.
안 돼요. 그가 그렇게 말한 이유를 알겠어요. 개인적인 관계가 없으면 적이 사자처럼 배회하는 상황에서 큰 곤경에 처할 거고, 그게 바로 그가 하는 일이에요.
너는 주님과의 관계에 있을 때 당신은 그분이 당신을 도와주시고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인도해 주실 것이며 당신을 위험에서 멀리 지켜주실 거라고 믿어야 합니다. 내가 올바른 좁은 길로 가도록 하는 거야. 더 이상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. 있잖아.